<laughs> 내 영상 보러 왔구나? 아이고.
눈누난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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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은 competition, 꼴등조는 자강두천 으찌야.
이거구나 이거.
아 이거 아직 아니구나.
올라! Everybody sing! Yeah! Hey, hey!
어, 노래 좋다.
아, 언제 나와?
지금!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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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오, 딕션 좋은데요? 어, 많이 들었습니다. 이하이 씨도 완전히 지금 적응한 것 같고요.
어? 다 쓴 것 같은데?
오. 어, P.O가 먼저 예약이 들어옵니다. P.O 오픈!
근데 그 누나가 부담으로 들려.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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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원한다면 솔직히 해줘봐. Come on.
어, 중간 빼고는 다 들었다.
이리 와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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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누나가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그만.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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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넉살 오픈.
맞아, too much로 들린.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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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누나 따라라라라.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똑같습니다. 저는 그만.
아, too much가 아니라 그만이다.
어, 나도 그.
이거 내 거 아니야? 누구 거야 이거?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too much, too much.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리 가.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그만.
오, 맞다.
그만.
누나 찾지 마 그만.
누나 찾지 마 누나 찾지 마.
누나 찾지 마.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저는 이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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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부담 갖지 마가 있었거든요.
누나 따따따 누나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누나 찾지 마 그만. 누나 찾지 마 그만.
자, 바나나 먹고 당이 올라온 코쿤.
아, 나야?
과연 바나나맨 오픈!
바나나맨.
와우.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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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부담 갖지 마 tonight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이렇게.
어, 이거 맞는 것 같아.
그래, 부담 갖지 마가 있어.
누나 부담 갖지 마요.
아, 누나인지 부담인지 모르겠어.
누나인지 부담인지.
집게, 원샷 집게 때문에. 자,
부담 갖지 마.
근데 나도 누나도 들은 것 같아.
과연 누가 원샷을 차지할지.
아, 이거 다 저.
가장 많이 맞춘 분 누굽니까? 누구예요? 오! 코콘 이하이! 오, 코콘 이하이! 이하이도 많이 맞췄어요. 이하이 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들어요? 뭐 아무것도 없는데 들어요, 그냥. 코로나 극복 화이팅!
네요, 예.
어.
아무것도 없는데 들었어, 그냥.
그냥.
진짜 순수한.
둘이 둘이 똑같아요?
두 분이에요, 두 분.
아, 대박이다.
와.
아이고, 우리 P.O가.
글자 수부터 오픈합니다. 오픈! 서른한 글자입니다. 자, 서른한 글자.
일 호, 일 호,
열두 글자.
우리는 끝.
부담 갖지 마.
오케이. 나 이거 그러면은 tonight이 맞는지만 확인하면 맞는 것 같아.
어, 근데
Tonight이면은 세 글자.
네. 이게 지금 이게 제가 쓴 게 글자 수가 맞거든요.
안 맞아. 안 맞아.
맞지 않아요?
두 번째 줄.
예.
부담 갖지
아니, 누나, 누나 부담 갖지 마.
Tonight이잖아.
안 맞아. 아, 그러네.
하여튼 지금 게스트 두 분이 원샷을 차지하고 나서 지금 다 무릎 꿇고 있어요.
이게 Come on.
조금 여러분 따뜻하게 감싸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곡 정보 먼저 드릴게요. 자신의 주관대로 심플하고 당당하게 살자는 제시의 메시지를 담은 곡입니다.
Baby, baby, I want it. Oh, baby, 와서 가져가.
영어 몇 개입니까?
영어 두 개입니다.
어?
그러면 tonight이 없는 거야? Come on도 없고.
아. Too much만 두 개면.
Too much만 있는 거야.
두 개입니다.
Too much면 세 개가 있는 거 아니야?
아니, too랑 much.
정리하고 보여줘.
아니 아니 이게 word 수
아니야. 그래야지. 내가, 내가 어떻게 들어요? <laughs> 저한테 정량도 보여줘.
Come on이 아니라는 거네.
어떻게 문자로 보내줘요? 메일로 보내줘? 어떻게 보내줘?
제가 트는 게 아니에요.
보여달라고 해줘. 이 의미상 액션이라도 해줘, 이렇게. 어.
자, 보내드릴게요. 오픈!
우와, 글씨 되게 잘 쓴다.
맞아. 그만이야, 그만. 이러면은 딱 맞아.
그러니까 그 두 분이 다 그만이 없어요.
아.
근데 누나가 누나는 하이 씨가 있으니까 누나는 안 들어가는 것 같고 tonight도 이제 영어가 두 개니까 안 들어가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만인 것 같아서
그렇지.
그만.
그만, come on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
저는 그만이라고 들었어요.
나도 난 그래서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그만 이렇게 두 번 반복되는 줄 알았거든.
아. 그러면 진짜로 부담을 다 누나로 들었나 보다.
어. 가자. 그럼 맞는 것 같아. 저게.
이거 맞는 것 같아.
부담 갖지 마는 확실히 들었어, 나도.
자, 다시 듣기 있고요. 붐청이 있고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자, 하자.
다시 듣기. Drop the drop the drop the drop the drop the 으찌. 그래요, 그래요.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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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뭐야, 똑같네.
맞잖아.
깔끔하네.
청하, 청하, 붕청아.
붕 선배님 이거 맞죠? 맞죠?
오.
우리 이런 적 있었지 한 번.
네!
네, 있었어요.
너무
떨리냐 근데.
아니요.
너무 아니요! 어? 너무 아니요! 어? 아니요! 아니요!
진짜로?
가가가! 기리지 마요!
부담 갖지 마가 아닌 것 같아.
아, 그럼 부담 갖지 마.
아니,
근데 부담 갖지 마. 그만. 그냥 어때? 그냥? 부담 갖지 마. 그냥.
그럴 수도 있어요.
괜찮다. 그거 더.
약간 제시 느낌.
잠깐만, 이거 아까 곡 주제가 심플하고 당당해.
응, 그냥 부담 갖지 말라고.
그냥. 저는 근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괜찮아. 그냥 괜찮아.
오케이, 나도 그냥.
나쁘지 않아. 그냥.
Hi hi 가나요?
이제 얘기
갈까요?
이 하이양 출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원한다면
Too much 너무 too much.
맞아.
이것도 되게 다르게 들렸거든요.
아, 이거 아니면 진짜 이제 혼돈이야.
이거 아니면 후보는 어디야, 다음은?
어, 뭐야, 없어요.
그러면은
어디야?
누나. 누나가 들어가는 거 아니야?
누나가 들어가면 하이가 원샷을 받아야 되고.
안 된다.
아니면 그냥에서 또 찾아야 돼요, 다른 걸.
맞아.
자, 정답 불러 주세요.
즉흥적으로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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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부담 갖지 마 그냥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어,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담백하다.
보자, 보자, 보자.
정답
어, 무서워.
보여 주세요.
아, 근데 이게 너무 쉬워 지금 느낌이.
자, 과연 결과는?
불안한데?
결과 보여 주세요.
그러니까 한 글자 봐야 돼.
결과는 실패. 실패.
큰일 났다.
아, 진짜
야, 먼 길 간다, 먼 길 가.
자, 이렇게 되면 먼 길 가는 거예요.
큰일 났다. 뭘까? 오답수? 오답수도 괜찮다.
칠십 퍼센트 느리게 듣기. 제시 누누.
아니, 그 정도는.
십오 퍼센트야. 십 퍼센트. 그래서 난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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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아, 끝났네.
왜?
누나 찾지 마잖아.
누나 찾지 마.
아무도 못 들었어?
봐봐, 난 제가 처음에 쓴 게 누나 찾지 마라.
누나 찾지 마, 그만. 누나 찾지 마,
누나 찾지 마. 야, 누나 찾지 마.
누나 찾지 마, 그만.
그러니까.
그만.
야, 나는 이걸 왜 처음에 써놓고 지운 거야?
누나 찾지 마.
아니 근데 누나 누나가 들어가면 안 된다 했었어요.
여러분, 누나가 들어가면 하이 씨가 원샷을 받았어야 돼요.
그러니까.
누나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잖아.
그럼 넌날인가, 넌날?
처음 쓴 게 없나?
자,
아니면 넌 날이야. 그럼 띄어쓰기.
라스트 판.
넌 나를. 제, 제시가 넌 나를 쓸 리가 없어. 누나를 쓰지 무조건.
넌 날, 넌 날.
주세요. 동현 씨에게 숙제를 주세요.
오빠 거기 어느 어떻게 들리는지. 누나
안 들리는데.
누나 찾지 마.
오케이, 부담 갖지 마.
그러니까 초성만.
초성만 오케이. 니은 니은. 오케이 해볼게. 다시 해볼게. 이제 목숨 걸고.
자, 초성이 있었다면
목숨 안 걸어도 돼요 오빠.
뭐 이따 위에 목숨을 걸어.
경기에 걸어요.
목숨 왜 이렇게 걸어? 몇 개야 목숨이.
자,
미호야 뭐야?
갑니다, 갑니다. 눈누나나 drop the drop the drop the beat.
이라니까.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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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아예 누나 찾지 마.
누나 찾지 마 맞는 것 같아.
아예 누나 찾지 마. 아예. 끝.
근데 누나가 나오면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봐봐요. 누나 누나 찾지 마라고 생각하면 누나 찾지 마라 들리고 부담 갖지 마라고 생각하면 부담 갖지 마라.
왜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누나 찾지 마.
완전 누나 찾지 마.
근데 hyeri야 그 누나가 나오면 안 된다며.
급하게 갑니다. 문세윤 도전.
거짓말.
가까운 사람. 가까운 사람이다.
이리로 이리로 이리로.
갖지 마.
이리로 이리로 이리로.
머무 뭐 머뭇거리지 마.
머뭇거리지 마. 아니 근데 착 착지 마. 착 착.
근데 느낌 절대 연애 못 찾아 이런 느낌.
짝지?
느낌이 그냥 그래요.
그냥 아예 딱.
다 가망성이 없어 보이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느낌이 너네 그냥 빨리 하고 빨리 실패하고 집 가 이런 느낌.
벽이 보인다. 어, 오랜만에 벽이 보인다.
어차피 연애 못 맞추니까 빨리 하고 빨리 집 가.
좋아요.
피곤하니까.
그런 마인드 좋아요.
진짜.
그런 마인드 좋아.
되게 당당해.
태형 오빠 생각하지 마. 그냥 불러 그냥. 진짜 밀당하지 마. 그냥 그래 이거.
머리 아플 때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밀당하지 마.
자, 갑니다. 선글라스 끼고 제시 느낌으로 불러 주세요.
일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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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당하지 마. 그만.
노래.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too much.
자기 한잔. 자기 한잔.
십삼 번 볼까 아니면 십오 번 볼까?
자, 한 글자 오픈 십삼 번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자.
십삼 번.
말 나오기 전에 십삼 번.
빨리 빨리.
십삼 번.
유. 봐. 유.
아예 아예 말도 안 되는 거.
유는 뭐야?
많이 많이 얻었어.
부담 갖지 마.
와, 분명히 누나 찾지 마인데. 와.
야 근데 이제 이제 유추할 수 있어. 유.
유
어? 유추하지 마.
자, 들으면 돼요. 들으면 돼요.
아, 들을 수 있어?
제시가 유추하지.
아, 유추 하지 말아요.
너나 찾지 마를 유나라고 한 거 아니야?
영어는 하나입니다. 아, 영어 두 개.
유나 떨지 마.
어?
유나 떨지 마.
그래 그런 거야.
어?
맞네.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유나 유나 누나.
아니 잠깐만. 유나 떨지 마면 또 유나 떨지 마로 들리는 거야.
일단 진짜 일단.
자, 갑니다. 삼 차 시도. 유만 딱 살려놓으세요. 유만. 삼 차 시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무조건.
유난 누난.
눈누나나 듣자 제발 쓰자.
떨지 마, 이렇게 하잖아.
이제 끝이야. 이제 누가 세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빨리 좀 써봐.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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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누나 찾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와, 이렇게 들어도 누나 찾지 마.
아, 너 미치겠다.
유나는 맞는 것 같아.
유난 떨지 마.
유나 떨지 마로 가자.
갑니다. 자, 이제 갑니다. 마지막 삼 사.
난 누나 찾지 마에서 벗어나질 못했어, 아예.
괜찮죠?
네.
예.
저는 배불러.
떨지 마.
곡은 불러 주세요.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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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온 유난 떨지 마 그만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오.
맞을.
아, 모르겠다.
자, 과연 이 비트가 맞는지, 이 가사가 맞는지 마지막 마지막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아, 뭐라 그런 거야 도대체?
어? 아, 틀렸다.
아니다.
틀렸다.
어? 아니다, 아니다.
아니야.
맞아?
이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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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on. 누나 찾지 마 그만. 누나 찾지 마 그만. 누나 찾지 마 그만. 맞아. 원한다면 솔직해져봐. Too much.
정답! 정답입니다.
맞네.
유난 떨지 마. 유난 떨지 마. 그만.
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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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는 것 같은데.
완전 유명했죠.
나래 씨 지금
노래방 애창곡이에요. 노래방 애창곡이에요.
예! 예! 예!
진짜로 노래방 가면 이 노래를 무조건 불러 나는.
우와. 아니, 이게 노래방에서 부르면 가사를 알아.
알지.
저 죄송한데, 저 죄송한데 갈 때 맨정신으로 갑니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니면 약간 좀 취해 있는 상태입니까?
노래방을 맨정신에 가는 사람도 있어.
오케이.
노래방을 맨정신에 가는 사람도 있어.
오케이, 됐어. 오케이, 됐어. 괜찮아. 괜찮아요.
아, 뭐야.
괜찮아, 괜찮아.
뭐야, 뭐야.
괜찮아요.
아, 그거 생각 못했네.
오케이.
야, 그거 생각 못했네.
야, 그래도 부른 거 기억하는 게 어디야? 부른 거 기억하는 게.
jessie 인생은 즐거워. 다 같이 한 입에는 먹방이 즐거워. 청하자가 붐청하도 즐거워. 으쌰.
나는 바로 이슬은 보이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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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 나를 따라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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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밤 밤새워 흔들어. 너를 다다다 노래 불러 라라라라라. 이밤 인생은
즐거워.
지금이에요. 야.
무대 쪽으로 언제 네 몸하고 리듬 결혼시켜.
어? 잠깐만.
네?
어? 잠깐만.
네?
어? 잠깐만.
네? 네?
잘못한 거 아니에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어? 적으세요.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뭐야, 뭐야.
아니 어려운 부분.
자, 청하부터 오픈합니다. 청하 오픈. 아, 들었던 부분만 다 들었네요.
그래, 이게 시작이야. 무대 쪽으로는 있어.
아, 자, 선미 갑니다. 선미 오픈. 아, 아.
다들 무대 쪽으로.
있어. 무대 쪽으로는 있어.
자, 계속해서 그럼 TAEYEON 쪽으로 갑니다. TAEYEON 오픈.
무대 쪽으로 흔들어 걸어가.
흔들어 걸어가.
무대 쪽으로
좀 더 썼네.
흔들어 걸어가.
무대 쪽으로 무대 쪽으로.
등이 있어.
신동현 받쓰판 오픈.
무대로 시작해서 시켜로 끝납니다.
어, 정확히 들었다, 정확히.
저도 같이.
자, 나래 오픈합니다. 나래 받쓰판 오픈.
무대 위로 집결.
아, 나래 씨는 이게 애창곡이라고 했는데 무대 위로 집결시켜.
너무 충격적.
자,
무대 쪽으로 네 몸을 일으켜 시켜.
자, 키 오픈.
무대 쪽으로 언제 네 몸 안으로 우통시켜. 무대로 시작해서 시켜로 끝납니다.
자, 한해 받쓰판 오픈.
아, 형 자기 원샷이에요. 벌써 다 써놨어 지금.
원샷을 써놨다고? 무대로 시작해서 시켜로 끝납니다.
뭐죠?
참아봐요. 좀 참아봐요. 아 싫어.
뭐 안으로 시켜. 다고?
무대 쪽으로 어지러운 네 맘속을 표현시켜.
무대 쪽으로 언제 네 몸 안으로 우통시켜.
무대 쪽으로 어지러운 네 맘속을 표현시켜.
어, 지금 써놓은 거 살짝 봐도 될까요?
안 돼요.
아니 그래도
버렸어 왜?
뭔데? 보여줘.
봐봐.
선미 찐친 청하 화이팅.
야, 왜 그러냐? 선미 씨 불편하게 왜 그러냐고.
그래, 우리가 이제 불편하지.
마음속에 몰라.
뭐 이렇게.
자, P.O 갑니다. P.O 오픈.
마무리는 현실적. P.O의 한 표. 저도.
무대를
불러. 마구니는 시켜.
마구니는 마구니.
마무리는 현실적.
와,
마무리는 시켜.
마구니는 시켜.
마구니는 마구니는 시켜.
와, 맞아, 맞아.
자, 문세윤 받쓰판 오픈.
와, 대박. 니들 결혼시켜. 리듬 결혼시켜. 근데 어.
일리 있어요. 왜냐면 제가 몸을 들었거든요. 몸을 들었어요. 몸, 몸.
나도 몸을 들었어. 나도 몸을 들었어.
그러니까 네 몸을 네 몸을 리듬에 결혼시켜라고 하는 거야.
어, 약간 그런 뜻이야. 내가 어, 그런
십 년 전에 이런 가사 많이 썼어.
그래 그래 리듬과 결혼해.
어, 리듬과 막 힙합이랑 결혼하고 리듬이랑 결혼하고 막 이런 거 많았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러면 뭐
리듬이랑 결혼했다.
아니야.
박자랑 결혼했다.
자, 아니야 아니야. 추억여행 노래방 어떻습니까?
흔들어.
이거 아니에요?
아니야. 제시 결혼 이런 거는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많이
랩도 본인이 했어요? 취해서?
하기는 했는데 이게 이거 나오기 바로 직전이 아마 영어일 거야. 영어 랩이 있고 그래가지고 내가 영어 나올 때는 끝이 나는 바로. 이 뒤를 내가 못 불렀어.
아.
영어 나와요?
아.
영어 나와요?
앞가사 들어보면 이제 나올 수가 있고요. 자, 원샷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결혼시켜 이런 가사 많이 썼는데.
이 라운드 가장 많이 맞춘 분의 원샷을 보여주세요. 하, 오, 오!
결혼시켜 맞나 봐.
진짜?
와, 원샷 받은 김에.
난 줄 알았어.
다 닭지?
자, 어, 놀토 최초의 최소 글자 오픈.
와, 대박.
자, 글자 열일곱.
와, 충격적이다.
두 글자씩만 들어도 뭐 넘쳐나요.
어? 두 글자가 있어?
무대 쪽으로 다음 두 글자가 뭐지?
두 번째 줄 열 글자. 자, 곡 정보입니다. 여기서 이제 뽑아내야 돼, 뽑아내야 돼요.
네.
칠, 십.
관객에게 음악을 마음껏 즐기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아.
바로 앞에 붙는 가사입니다. 영어가 한 바가지네요.
그쵸. 내가 그래서 끝나니까 거기서 아. 그거 나올 때 거요.
이게 제시카 에이치오
맞아, 이때 제시카
맞아, 제시카 에이치오야.
어, 제시 전에 어?
맞아.
H, 원래 제시카 에이치오.
맞아. 옛날에.
뭐 일단은 던져드릴 거 다 던져드리고.
영어 영어.
영어 영어
있어요?
영어 영어 하나 있습니다.
있죠. 하나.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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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리듬이네.
나, 나, 나 내가 쓴 거 다 맞은 거야, 내가 그때.
아, 다시 듣기. 듣자, 쓰자, 먹자, 으자. 참어.
무대 쪽으로 얹은 네 몸하고 리듬 결혼시켜.
아, 오케이 오케이. 얹어 얹어 얹어라고. 무대 쪽으로 얹어 네 몸하고.
네 몸하고.
하고.
영어.
네 몸하고.
네 몸하고.
리듬 연결.
무대 쪽으로 얹으라고?
얹어야 얹어.
언제?
자, 일단은
그지? 언제처럼 들리지? 언제처럼.
리듬 연결시켜.
네 몸하고.
몸하고.
연결시켜.
리듬 연결시켜?
연결.
그래 연결.
연결시켜.
연결 아니야.
아.
연결 누구야 근데?
저요.
오.
결혼은 아니야.
그러면
던져.
자신은 던져.
예. 요즘에도 많이 해요.
어, 지금 여성팀은 제시는 던져다.
던져 느낌이지. 무대 쪽으로 던진다.
자, 남성팀
얹어라.
맞는 것 같아.
왜냐면 이게 일으켜 시켜라고 내가 썼어.
청하, 청하, 청하.
어, 던져가 맞나요?
이거 맞으면 많이 건진다 진짜.
와우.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맞으면
진짜 와우.
얹어인가?
여기 여기 다 너무 이응으로 들었어.
자,
이때는 한국에 이제 막 들어왔을 때 열다섯 살 때야.
얘기하는데?
얹어가 맞나요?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얹어야? 얹어도 아니야. 얹어도 아니야. 다 아니야.
이제 노래방 가지 마요.
역시 내 정신이 아니었어.
얹어야? 얹어도 아니야. 얹어도 아니야.
자, 그렇다면 일단은 청하 씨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존으로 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쪽으로 뭘까?
뭐 얹어는 사실 들었다고 하니까 뭐 그냥 그렇게 가는 거고 근데 결혼을
결혼 결혼 같 얘도 결혼이라 들었대.
결혼이라.
결혼 결혼 확실히 결혼.
자, 결혼 손 들어주세요. 결혼 하나, 둘, 셋, 넷. 연결, 연결 손 드세요. 똑같아요. 청하의 선택입니다, 이제.
네?
청하의 선택입니다, 이제.
네?
안 돼, 쟤 운단 말이야.
청하, 청하 어떻게 할까요?
자, 자, 집중. 사 대 사. 모든 게 청하한테 걸려 있습니다.
아니 마음이 가는 걸로 정하면 되는데.
결혼 결혼 가볼까요? 과감하게?
얼마
아니 근데 P.O가 들었대.
자, 그럼 정리 들어갑니다. 불러 주세요.
무대 쪽으로 얹어. 네 몸하고 리듬 결혼시켜.
됐습니다. 아, 됐어요. 자, 결과 보여 주세요.
나도.
아, 연결인데.
이게 정답 나오면 형은 분장이야 무조건.
어우, 나 얼마
정답 P.O가 영웅 되는 거지.
자신 있습니다.
절대 아니야.
결과 오픈.
절대.
자, 과연 결과는
이게 맞아? 아니 절대가
절대는 없어.
결혼.
우와, P.O 존경스럽다.
야, 멋있어.
대박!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